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팔월 스물여덟일 장마감 직후입니다. 어, 우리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자 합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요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우리 시장 미국 증시에 영향을 받았죠. 일단 파월 의장의 잭슨홀에서의 어, 발언이 생각보다 덜 매파적이었다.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데, 개인 어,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매파적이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어, 향후 금리 인상 가능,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도 일단 열어는 놨으니까. 근데 어, 실질적으로 보면 그건 원칙적으로 뭐 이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이런 정도의 얘기였던 것이고, 신중하게 어, 보겠다라고 하는 그 부분들을 좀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 차례 강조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봤을 때 이번 달, 그러니까 다음 달 나오게 될 이번 달 씨피아이나 물가들이 어, 일단 헤드라인은 조금 더 올라갈 걸로 보여지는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부분을 앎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것 자체는 일단 구월 달에 올릴 생각은 없는 것 같다라는 걸로 해석하는 게 좀 맞을 것 같고요. 어, 시월, 십일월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이후에는 지금 뭐 파월 의장이 어제 얘기했던 부분에서는 어, 코어 쪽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겠다. 지난 에프오엠씨 때도 그, 그런 얘기를 했었었죠. 그리고 코어 자체에서도 어, 주거비 제외하고 코어도 일단 체크를 중요하게 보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코어나 주거비 제외한 코어 같은 경우는 지난달부터, 지난달에도 뭐 조금씩 꺾이는 흐름이 나오거나 주거비 제외한 코어 같은 경우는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죠. 주거비 제외하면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제 그 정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 십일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금리 인상 가능할지 여부, 어, 물가가 잡힌다면 굳이 경기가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데 하반기로 갈수록, 그러니까 연말로 갈수록 경기는 계속해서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 거기서 물가가 조금씩 잡혀간다라고 한다면 그런 상황 속에서 굳이 무리하게 금리를 올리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일단 미국 시장에서 금요일날 반영했던 부분은 음, 십일월 인상 가능성을 조금 높게 잡기는 했습니다만, 파월 의장의 의도인 거죠. 그게 어, 금리 인상이 끝났어 라고 시장이 인식하게만, 시장이 그렇게 인식하게 만들면 작년과 같이 기대 인플레 확 올라가는 이런 상황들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또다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 부분을 두드러잡기 위해서 만든, 어, 어제 전략을 아주 잘 짜서 얘기한 것이 아닌가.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리는 사실상 금리 인상은 이제 올해 끝난 것이 아닌가 하는, 어, 그런 생각들이 좀 들고요. 어쨌든 뭐 미국 시장에 영향을 받아서 강세 출발을 했습니다. 강세 출발 후에 초반, 장 초반에 급락 흐름이 한번 진행이 됐었는데 이후, 어, 한 아홉 시 반, 열 시를 넘어가면서 스물스물 다시 급격하게, 스물스물이 아니라 급격하게 올려주는 흐름들이 나왔는데 중국 증시 쪽에서의, 어, 어떤 부양책, 증시 부양책, 일부 부동산 부양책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중국 증시가 오 퍼센트대 상승 출발을 했었죠. 물론 윗꼬리 달고 음봉 마감을 했습니다만 지수가 사 퍼센트대 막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 홍콩도 오늘 급등이 나왔고요. 어, 이런 흐름들이 나오면서 시장 어느 정도, 어, 강세 흐름을 유지했던 모습이고, 오후장 들어와서 살짝 눌림이 있었습니다만, 어, 장 막판으로 가면서 다시 끝선을 살려서 위로 땡겨 올리는, 그래서 코스피 거의 일 퍼센트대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코스닥은 일 퍼센트 이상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들 오늘 코스피 매도 우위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 매수 우위, 선물 매수 우위였는데 하루 종일 크게 의미가 없었어요. 없-, 하루 종일 크게 의미가 없다가 코스닥 같은 경우 장 막판에 수급이 확 들어오면서 천억대 매수로 마감을 했는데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다. 막판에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시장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수급은 아니었습니다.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딱 놓고 보면 어 제가 무방에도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은 수급 개선세가 어 어느 정도 잘 진행이 됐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수급 개선세가 진행됐다라는 얘기는 쏠림 현상이 어 많이 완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어 오늘 테마들 많이 돌았어요. 하루 종일. 어 되게 빠르게 돌았죠. 수급들이 빠르게 돌긴 했는데 시장 전체를 빨아들일 만큼 팍 움직이는 이런 상황들이 안 나오다 보니까 수급 개선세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고, 시장 내용적으로 봤었을 때 오늘 상당히 좀 긍정적인 제가 바랐던 어, 그런 정도의 흐름들이 좀 나왔고요. 이런 흐름들이 앞으로 그냥 정상적으로 좀 나와야 됩니다. 꼭 오늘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수급 개선세가 조금 더 활발해질 수 있었겠습니다만 어, 지수가 오르든 떨어지든 수급 개선세가 어느 정도 완화되는 이 개선세를 보여주는, 여기서 조금 더 확산세로 넘어가는, 미국은 이미 그거 다 진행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런 흐름들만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박스권 흐름상, 그 흐름이 예상되는 이런 장세에서도 충분히 괜찮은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일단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고 있고요.
자, 오늘 움직였던 섹터들, 테마들 좀 보면요. 일단은 원자력 섹터들 오늘 상당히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어, 오르비텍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갔었고요. 그 다음에 에스엔더블유, 뭐 우진, 비츠로테크, 비, 비에이치아이 뭐 이런 종목들도 있었고, 어, 서전기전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한신기계, 아, 한신기계는 사실, 어, 요즘 또 쑥 들어갔습니다만, 음, 얘는 대주주들 간의 이 또 경영권 싸움도 있는 종목이죠. 아, 그 다음에 지투파워, 태웅 이런 종목들 오늘 강세를 좀 보였고요. 조선 섹터들 오랜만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실적에 대한 기대가 뭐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그동안 수급 쏠림에 의해 가지고 소외를 당했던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만, 어, 조금 올라오는 모습들이 좀 나타났고, 조선 섹터들 강세를 보임에 따라서 조선 기자재 섹터들도 조금 올라오는 모습들이 있었고요. 장막판, 어, 내일 양자암호 관련해서 정부 발표가 좀 있죠. 이제 그 부분들 때문에 어, 우리로 케이씨에스 뭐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급등 흐름이 좀 나왔고 좀 강세 흐름들로 좀 전환되는 모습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방송 민영화 관련해서 어, 와이티엔, 아이엠비씨 이런 종목들 강세를 좀 보였고, 뭐 장중 와이티엔은 상한가까지 가기도 했었었죠. 어, 윗꼬리를 조금 그 외에 와이티엔이 상한가 풀리면서, 어, 그 밑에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뭐 아이엠비씨, 한국경제티비, 어, 디지털조선 이런 종목들은 윗꼬리를 길게 다는 이런 모습들도 좀 나타났습니다. 그 외 건설 기계 섹터들도 일부 조금 올라오는 모습이었고, 장막판 씨씨티비 또 정보 얘기 나오면서 뉴스 나오면서 조금 올라온 모습들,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들도 오늘 전반적으로 조금 강세 흐름을 좀 보여준 모습이 있었습니다. 반면 반도체 섹터들은 혼조 속에 약보합권 정도 흐름을 좀 보였고, 바이오 역시도, 어, 약보합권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보게 되면 코스피 쪽에서는 엔솔, 어, LG화학, 영풍제지, 네이버 같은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왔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POSCO홀딩스 같은 종목들 외국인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오늘 에코프로 오백억 이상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요. 어, 엘엔에프도 한 이백억 이상 들어왔습니다. 그 외에 에스엠, 파워로직스, 삼천당제약, 나인테크, 에스엔에스텍, 디알텍, 신테카바이오, 이엠텍, 이오테크닉스, 레이크머티리얼 뭐 이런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왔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한 이백억 가까이, 백팔, 백구십억 가까이 들어왔, 나왔고요. 큐렉스도 백억 이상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어, 원텍, 와이지엔터, 에이치피에스피, 에코프로에이치, 어, 케이씨에스, 메지온, 강원에너지, 셀트리온 제약 뭐 이런 종목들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 엘엔에프, 포스코 디엑스, 어, jyp엔터, 에스엠, 펄어비스 이런 종목들 오늘 시총 상위주들에서 급등이 나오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었겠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오늘 오랜만에 강세 흐름이 좀 나타났습니다. 루닛도 강했고요. 코스피 쪽은 뭐 무난하게, 어, 일반적인 우리 시장의 흐름 정도를 보였고, 포스코 퓨처캠이 조금 포스코홀딩스하고 조금 올라온 모습들이 좀 있습니다. 강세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좀 놓고 보면요. 어, 오늘 일단 이천오백사십 포인트 위로 올려놓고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천오백에서 이천오백사십 포인트 정도까지가, 어, 좁은 박스권, 좀 넓게 보면 이천오백팔십에서 이천육백, 그리고 아래로는, 어, 이천사백육십까지 좀 열려있다, 요렇게, 어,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일단 오늘 요 자리를 올려놓고 마감을 했는데 내일, 아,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약간 추가적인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일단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내일 우리 증시 이천오백사십 포인트 지지 테스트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최근 그림을 놓고 봤었을 때 박스권 흐름, 그러니까 횡보 흐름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횡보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가 최근에 한 차례, 어, 급락 흐름이 나타났고 그 이후에 바닥 잡기가 아주 잘 진행된 상태에서 위로 고개를 드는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 있는 상태, 아, 요런 정도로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로는 박스권 흐름이라고 보는 게 옳을 것 같은데 내일 모레 정도까지만 어느 정도, 어, 흐름을 유지해 준다면 이천오백사십 포인트 안착 흐름을 좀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바닥을 잡고 다시 우상향 흐름으로 한번 또 위로 방향을 잡아보는 흐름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 될 것 같다. 아, 요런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마칩니다.